우릴 위해 오셨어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Jesus 왕의 왕 사망 권세 이기신 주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세. Jesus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이 땅 위에 오신 주 주님께 영광, 사망 권세 깨뜨리신 주님께 영광, 하늘 보좌 오르신 주님께 영광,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주님께 영광. Jesus 왕의 왕 사망 권세 이기신 주 부활의 소식 모두 전하세. Jesus 주의 주 다시 오실 재림의 주 항상 깨어서 준비합시다. 이 땅 위에 오신 주 주님께 영광, 사망 권세 깨뜨리신 주님께 영광, 하늘 보좌 오르신 주님께 영광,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주님께 영광.
You have a great work ethic. I know you're doing your best.
어깨를 조금 으쓱하면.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대신 죽은 그 크신 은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신 그 능력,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말씀으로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 십자가에 대신 죽은 그 크신 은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다시 사신 그 능력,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드리세. 왕 중의 왕 우리 예수 경배하세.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온 세상을 다스리시네.
그래도 돼, 이거? 응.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 그 아픔과 고통 견디시며 날 구원하셨네. 그 사랑 정말 감사해. 날 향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정말 놀랍고 놀라워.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날 구원하신 그 사랑.
예수님 손바닥에 남은 날 향한 사랑의 흔적 내 맘에 고이 담아요. 다시 사신 예수님의 넘치는 사랑의 흔적 이제 내가 전할래요.
고요.
다 마이크를 껐어.
마이크를 켰다고요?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4월 4일 누가복음 21장 있는 날입니다. 자, 우리 유튜브로 미송쌤이 들어와 계시네요.
네.
일이 있어서 유튜브로 시청하신다고. 미송쌤 반갑고요. 또 우리 줌으로 들어온 친구들 한번 봅시다. 아라랑 이래랑 혜원이랑 지민이, 윤우, 주아준이, 보현이 이렇게 들어와 계시군요.
이게 어디 있었는데?
네, 반갑습니다. 자, 제 옆에는 오늘도 민서가 옆에 있고요. 여기 인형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그치? 자, 그리고 윤서도 옆에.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 인형을 보여주고 싶은가 봐요, 그쵸? 자, 오늘 기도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기도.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 앉아, 똑바로 앉아야지. 윤서야. 속이면 안 돼요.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월요일을 맞아서 주님 안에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함께 이 저녁에 말씀을 읽습니다. 또 말씀 읽는 시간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는 동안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풍성해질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좋아요. 자, 21장 같이 읽어봅시다. 누가복음 1장
누가 보면 28장이야, 아빠.
21장이에요.
무슨 똥장이야.
시작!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가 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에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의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1월 성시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네, 오늘 누가복음 그쵸 21장 말씀 같이 읽었고요. 김지른 부장님, 네, 유튜브로 들어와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말씀 읽는 중간에도 들어온 친구들이 있었는데 보겸이, 그쵸. 보겸이 반갑고요. 또 아이미, 운서 반가워요. 네. 오늘 같이 21장 말씀 보았는데요. 이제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 중에 이제 과부가 이제 헌금함에 헌금 넣는 말씀, 그런 것을 보시고 말씀해 주시고, 이제 또 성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부분도 있고요. 또 환난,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에 대한 말씀도 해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실 곳에 대한 말씀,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으라라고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게 누가복음 21장입니다. 자, 오늘 같이 말씀 읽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댓글창, 채팅창에 한번 올려준 거 먼저 보고 제가 그거 나눌게요. 윤우는 3절, 4절 먼저. 맞아. 이 참 요 구절은 여러분들이 좀 익숙할 수 있는 게 우리 헌금송으로 하는 그 구절 내용하고 똑같은 거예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그 구절에 이제
응? 긴, 제가 긴 뭐야?
김 뭘까? 아무튼 그 구절의 배경이 되는 게 바로 이 말씀이고, 또 8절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쵸? 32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허허허, 그렇군요. 아라는 1절부터 4절 똑같네요. 앞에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해서, 그리고 주하는 30, 31절, 하나님의 나라 가까이 온 줄 알라.
응.
주은이 6절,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윤우는 33절도 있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겠다. 좀만 기다려줘 민서야, 잠깐만. 혜원이는 7절에서 9절. 무슨 징조가 나타날 건지에 대해서 물었을 때 이제 미혹을 받지 않고 그날 진짜 그때 난리가 날 테니까 조심해라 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 민서 요거 이 형아가 태권도 옷 입은 게 신기해? 보겸이 형이? <laughs> 자, 어디 봅시다. 오늘 말씀 같이 읽었는데요. 저는 역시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한 이야기가 제 마음에 와닿긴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돈 넣는 것도 보시고, 또 가난한 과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부자와 완전 반대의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이죠. 그 과부가 이 두렙돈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되게 조그만 돈이에요. 작은 돈을 넣는 것을 보셨는데, 이제 부자는 많은 중에서 엄청 재산이 많은 중에서 헌금을 넣은 거고, 과부는 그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그것을 다 드린 거니까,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부자가 돈은 더 많이 넣었을 수 있겠지만 그 드려지는 어떤 내용은 다른 거죠.
와, 윤서.
과부는 모든 것을 드렸다. 조금이지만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고, 부자는 가진 것이 너무 많았지만 극히 일부만 드린 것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과부를 어떻게 보면 좀 칭찬하시는 내용인 거예요.
아니야. 이거 그거 짓는 거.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다 드린다 얘기할 때 헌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시간도 있고요, 또 우리의 마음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이 모든 것을 딱 봤을 때 내가 뭔가 여유 있어서 조금 합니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없어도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내 시간도 드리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 물질도 드리고요. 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내가 가진 재능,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쵸?
이런 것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고 하잖아요. 그쵸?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들 이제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도전들을 받게 될 텐데, 우리가 늘 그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은 늘 기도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가 기도하는 습관을 잘 들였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민서? 오케이? 네. 자, 오늘 저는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요. 기도하고 마칠까요, 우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네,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하고 마칠게요.
<clears throat> 민서가 기도할래? 아니야. 알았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고 나눴습니다. 이 말씀 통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들을 가지고 우리가 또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이 밤도 지켜주시고 내일 하루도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저녁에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다들 저녁도 밥을 다 먹었나 모르겠네. 저는 이제 밥을 먹었어가지고 막 아직 배가 불러. 네, 아무튼 잘 자고 내일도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녁에 또 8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 <laughs> 바이바이.
안녕.
안녕. 인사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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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줘.
이제 다른 친구들이 나올 거야.
안녕. 아임이도 인사해줘. 안녕, 아임아.
근데 이제 다른 친구들이 나올 거야.
은서, 보겸이도 안녕.
아빠 이제 다른 친구들이 나올 거야.
안녕.
아빠 이제 다른 친구들이 나왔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자.